안녕하세요. 부산 사는 내 남자의 찌질한 이야기 개허세매뉴얼. 부산 대표 음식이 있죠.
네네.
네.
그럼
밀면이라는 게 있어요. 네. 그거를 처음 만들었던 오리지널을 찾아갑니다.
네.
아까 얘기했듯이 피난민들이 많이 모여있던 곳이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는 피난민들이 좋아할 만한 음식을 만들어야 됐고, 북한에서 즐겨 먹었던 냉면 얘기가, 야, 저거 한 그릇 먹으면 소원이 없겠다.
네.
음.
얼마나 힘들겠어요. 비도 새고 막 불편하고 막 먹을 것도 없고 막 배고픈데 밀면 생각이 가만히 있으면 안 나겠어요?
네.
아, 냉면 생각이.
네.
음.
근데 냉면을 만들 재료가 없었죠.
그렇죠.
근데 여기에 부두가 있고 미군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원조로 들어온
네. 밀가루.
음.
밀가리가 있었어요.
네.
예. 아, 밀가리 보러 가기 전에 지금은 순댓집이에요.
네네.
이 집에
<laughs> 밀가리를 보러 가기 전에. 네.
이 시장에 핫풀이 두 개가 있는데,
네네.
네.
하나는 말씀드린 내호냉면집이고 하나는 이 순댓집인데, 우리는 항상 가는 날은 문을 닫는 날이죠.
네.
예.
그렇죠.
냉면의 면을 못 살리는 것을 밀가루를 통해서 만들어낸 거예요.
음.
밀면이라는 음식을 처음 만든 집이 이 집이고,
네.
1919년.
1919년. 네.
올해가 19년, 100년 된 집이에요.
네.
100년. 우리나라에 그런 거 없다고 맨날 투덜대잖아요.
네.
저기 일본에는 100년 가업이 많은데 100년 가업하고 있는 곳이 나오다시피 3대에 걸쳐서
3대째.
있었고.
북한에서
네.
어.
장사하다가 온 거네. 그죠?
그렇죠.
예.
일대 할머니가 내려와서
어.
예.
피난
그리고 보시면 각종 프로그램에 다 나왔습니다.
온갖 그냥 다 나왔다고 보면 되겠네요.
가격은 생각보다 조금 비쌌죠.
아, 예, 가격은 싸진 않았습니다.
네.
네.
보통 근데 밀면이 7,000원 할 수 있고 냉면이 10,000원 할 수 있어요.
네.
근데 양이 7,000원치가 아니고 10,000원치가 아니었어요.
<laughs>
이게 육수는 뭐 그냥 그랬습니다. 그 고기 삶은 물 맛이 났었고 그릇에 꽉 차게 나와요.
어.
다만 그릇이 좀 작아요.
네.
우리가 보통 밀면이나 냉면집 갔을 때 보는 것보다 높이가 한 3분의 2 정도 수준.
네.
음.
저희가 물도 시키고 비빔도 시키고 냉면도 시켰어요.
네.
3명이 갔잖아요.
네.
3명이 갔는데 5그릇을 시켰어요.
그렇죠.
네, 위에서 찍어줄게요.
근데 막 엄청 배불러 죽겠다는 느낌은 아니었어요.
얼굴 안 나오게. 얼굴.
네. 그리고 점심시간이 되기 전이었어요.
음.
11시.
네, 아침에 라면 먹고 갔어요. 그 정도까지만 얘기를 할게요. 네.
<laughs> 아.
저는 양에 대해서 불만하는데 호구 씨는 맛에 대해서 조금 실망을 많이 하셨죠.
그렇죠. 제가 진짜 아 이게 진짜 최초 부산 최초 밀면이라고 돼 있는데 실제로는 부산 최초면은 그냥
아.
전국 최초죠.
그렇죠.
세계 최초의 밀면인 거죠.
세계 최초.
세계 최초의 밀면.
아, 세계 최초죠. 네.
네, 세계 최초인데 제가 기대를 진짜 너무 많이 했었나 봐요.
예.
아직까지 못 먹었다는 그 왠지 아껴뒀다는
<laughs>
네.
그치.
그 맛있는 거 진짜 아끼고 아꼈다는 느낌까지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딱 먹고 실망을 너무 많이 했어요. 이게 특징이라고는 전혀 저가 먹을 때는 전혀 특징을 찾아볼 수 없는 그런 맛이었거든요.
네네. 그렇죠.
밀면은 좀 평범했고요. 평범한 수준.
네.
그 다음에 비빔은 좀 비린 맛이 났어요.
비빔하.
<laughs>
<laughs>
좀 그 삭힌 가오리가 들어가는데
가오리. 예.
네.
비린내가 많이 받쳐서 원래 가오리보다 저는 고기가 들어가는 걸 더 선호하는데 원래 가오리를 넣는 게 원조니까 냉면에도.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먹는데 너무 비린 맛이 많이 났고요. 그 다음에 고기는 밀면의 고기는 좀 퍽퍽한 느낌이 있었고 냉면의 거는 그래도 소고기가 나와서. 예.
음.
근데 밀면에도 사실 어쨌든 육수에 삶은 고기를 잘라서 주는 고명인 건데 밀면에도 좀 괜찮은 집 가면 돼지가 안 퍽퍽하게 주는 데가 있어요.
음. 아, 그렇죠. 예, 예.
근데 이 집은 돼지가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아, 그치.
<laughs> 육수를 먹어보는데 육수의 깊은 맛이 좀 사실은 필요하거든요.
예.
그게 MSG가 됐든 뭐가 됐든 잘 모르겠지만 여기는 뭔가 좀 깊다는
그치.
근데 이건 원형 그대로 있잖아.
느낌이 안 들었어요.
간은 뭐 그냥 제가 보기엔 적당했거든요.
아.
예.
근데 원래 호구님과 망고님은 항상 굉장히 굉장히 맵고 약간 달달한 맛, 예, 달달하면서 예, 진한 맛 이런 걸 좋아합니다.
그렇죠. 예. 단짠. 예. 단짠 맵.
일단 뭐 먹을 만한 맛은 맞고요. 그리고 다만
아, 맞아요. 못 먹을 맛은 아니에요.
아, 그럼요, 그럼요.
예, 이것만 먹으러 반드시 여기 찾아가서 심지어 여기 줄 서잖아요. 보면 여기
네네.
음.
밖에 대기실도 있잖아요. 지금 보면 그렇게 할 정도 맛은 저도 아닌 것 같고 맛도 있지만 눈으로 보는 것도 있고 분위기도 있고 또 스토리가 있어야 되는 것인데 여기는 스토리가 있고 그래서 이 사장님이 지금 사장님도 이게 사람들이 줄을 서고 굉장히 많이 옴에도 불구하고 가게를 확장한다거나 다른 데로 옮기지 않았잖아요.
맞아, 맞아. 그렇죠. 음.
그게 최초 처음 설립하신 어른의 그 유지다라고 얘기는 하시는데 아마 옮기면 잘 안 될 수도 있는 것이 여기가 최초의 이 자리에 만들었다.
음.
이 소막마을의 이 좁은 공간에 그런 스토리가 살아있기 때문에 여기 이 집의 인기의 주요한 포인트
음. 그렇죠.
근데 이건
예.
중에 하나거든요.
원형 그대로 있잖아.
그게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오는 거라서 맛이 또 플러스 되는 게 있습니다.
아.
그것 때문에.
밀면이 처음이니까.
예.
밀면은 원래 이거예요. 나머지는 분류죠. 분파들 나온 거죠. 가보시는 걸 추천은 합니다. 네.
저도 한번 부산 때 다른 밀면들이 더 맛있는데 <laughs> 그래도 원조를 한번 일단
<laughs> 아,
아, 그래.
저도 처음 먹었으니까.
그렇죠. 예.
주의사항, 이것만 먹고 밀면이라고 판단하지 마세요.
아, 그렇죠. 그렇게 하면 안 되죠.
네.
예.
예.
아니, 사람들이 뭐 시애틀의 스타벅스 1호점은 뭐 맛있어서 가겠어요.
그렇죠, 그렇죠. 예.
네.
그러니까 이 스토리, 예.
1호점이니까. 네.
그렇지.
그래서 가는 거지 뭐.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세계 최초의 밀면 맛 보셔야죠.
네.
예.
<laughs>